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한국 야구대표팀이 과감한 세대교체에 나서자 일본 언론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도쿄돔에서 열리는 한일 친선전, 그 무대에 일본이 예상조차 못한 완전히 새로운 한국이 등장한다는 건데요. 일본 매체들은 지금 한국 야구의 변화를 경계하고 동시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매체 디앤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년 전 더블유비씨 때와는 전혀 다른 한국이 온다. 그 말 속에는 경계, 그리고 긴장감이 그대로 담겨 있었죠. 왜냐하면 최근 한국 대표팀은 체코와의 평가전에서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본 언론이 가장 민감하게 바라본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세대교체. 이천이십삼 더블유비씨에서 한국은 일본에 십삼 대 사로 크게 패했고 호주전에서도 칠 대 팔로 아쉽게 패하며 충격적인 일 라운드 탈락을 겪었습니다. 그 대회는 실망스러웠지만 동시에 한국 야구가 본격적인 변화를 시작하는 출발점이 됐습니다. 이번 대표팀 명단을 보면 그 변화가 얼마나 큰지 단번에 알 수 있어요. 당시 더블유비씨 멤버 중 남아있는 선수는 단 세 명. 원태인, 곽빈, 그리고 박해민. 단 세 명뿐입니다. 나머지 모든 자리에 새 얼굴들, 젊은 선수들이 대거 올라왔습니다. 일본이 놀란 건 바로 이 점입니다. 디앤서는 한국 대표팀의 평균 연령을 집중적으로 언급했는데요. 전체 평균 나이는 이십사 점 사 세. 그런데 투수진은 더 놀랍습니다. 열여덟 명의 투수 평균 나이가 무려 이십이, 이 세. 이천 년대 초반생 선수들이 대표팀의 중심이 된 거죠. 그리고 일본 언론을 가장 충격에 빠뜨린 이름도 있습니다. 고졸 신인 배찬승, 정우주, 김영우. 이 세 선수는 성인 대표팀 발탁 자체가 파격이라고 불릴 만큼 완전히 새로운 얼굴들입니다. 여기에 올가을 시속 백육십이 킬로미터까지 찍은 문동주의 일본전 활용법. 일본은 지금 그를 사실상 경계 일 순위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수진만 젊어진 건 아닙니다. 야수진 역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대표팀 최연소 문현빈, 고졸 삼 년차의 시즌 타율 점 삼이영을 기록한 그야말로 차세대 천재 타자. 그리고 시즌 삼십이 홈런을 때려낸 노시환, 타율 삼백삼십사로 리그 타율 이 위에 오른 안현민 등 한국 야구의 새 시대를 열 젊은 거포들이 전부 합류했습니다. 일본의 반응은 단순합니다. 한국이 변했다. 완전히. 그리고 일본 언론은 또 다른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내년 삼월 더블유비씨에서는 해외파, 김혜성, 이정후 같은 메이저리거들이 합류할 수도 있고 한국계 선수들까지 포함되면 팀은 더 강해질 수 있다며 이번 한일전은 단순한 평가전이 아니라 선수들의 생존 경쟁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세대교체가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되었고 이번 친선전은 그 새로운 한국이 첫 시험을 치르는 자리라는 겁니다. 일본이 왜 이렇게 긴장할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한국이 다시 올라올 수 있는지, 한국 야구의 강세가 제한될지 그 단서를 이번 경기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한편 류지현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한국 야구의 역사와 앞으로의 각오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 한일 슈퍼게임에서 직접 선수로 뛰었던 기억을 떠올리며 그 뒤로는 대부분 공식 국제대회에서 일본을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 야구는 이천육 년 사 강, 그리고 이천구 년 준우승이라는 역사적인 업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천십삼, 이천십칠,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비씨에서는 모두 일 라운드 탈락. 세 번 연속 쓰라린 실패를 경험했죠. 그래서 류지현 감독의 마음가짐은 훨씬 더 단단합니다. 그는 내년 삼월 열릴 더블유비씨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반드시 결과를 내야 하는 대회. 팬들에게 희망을 돌려주고 한국 야구의 위상을 되찾아야 하는 무대라는 겁니다. 특히 케이비오 리그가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포츠인 만큼 팬들에게 보답할 기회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첫걸음이 지금 바로 이 젊은 대표팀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변화를 두려워하고 있고 한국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으며 그리고 팬들은 그 모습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젊어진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은 도쿄돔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리고 이 변화는 내년 더블유비씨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기다려온 새로운 한국 야구, 그 첫 페이지가 이제 펼쳐집니다. 좋아요 한번, 그리고 다음 소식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